할렐루야. 우리 좌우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요. 네. 집에서만 꼼짝 않고 있고 싶은데 그걸 흔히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방콕이라고 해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그런데 이렇게 또 우리 성도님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성장하지 않으면 이건 비정상적인 것입니다. 신앙인은 성장해야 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누군가가 새로운 운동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시간이 일 년이 지나고 또 이 년이 지났어요. 삼 년이 지나요. 여러분, 분명히 그 운동에 뭔가 변화가 일어나야 되겠죠. 그렇죠? 소위 말하는 폼이 달라졌어요. 또 운동하고 난 이후에 뭔가 어, 결과가, 예를 들면 점수 카운터가 또 붙는 거라면 점수가 더 높아져야 되겠죠. 바로 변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혀 무술을 하지 않았던 사람이 일 년, 이 년, 삼 년 이제 연마한 다음에 그 모습을 보니까요, 그 훈련을 하는 가운데 내공이 생기게 되고요, 아주 좋은 어떤 무술인으로서 변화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변화가 그 인생에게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자연인으로 있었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소위 말하는 세상 속에 자연인으로 살아갔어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그 이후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러한 이름이 붙여지게 됐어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가고 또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 여정의 삶. 여러분, 우리가 오 년 이상 교회 안에서 잘 훈련받고 그러면 성장했다면 분명히 그 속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변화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성장과 성숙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돌이켜 보세요. 신앙생활을 했을 때, 처음 시작했을 때와 지금의 나의 모습은 얼마나 많이 변해 있는가. 어떤 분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인 듯한 분이 계세요. 또 어떤 분은 오히려 이전보다 더 못한 분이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영적으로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뭔가 변화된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영적으로 성숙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변화라고 하는 것, 성숙이라고 하는 것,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본질적인 거예요. 바로 우리의 내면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겉모습이 달라지는 것을 변화라고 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오늘 본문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그랬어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는 성령 하나님이 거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그 마음, 그 심령에는 하나님이 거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통치권 안에서 우리가 변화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또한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 여러분, 이 삶의 진정한 삶의 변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대에 우리가 동하지, 동화하지 않고 변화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얘기해요. 이 세대의 사람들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이 세대에 동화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대에 동화되지 않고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대의 사람들에게 동화되면 이 세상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명자가 무엇입니까? 사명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미션, 어떠한 삶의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가지 못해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어요. 오히려 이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경쟁하며 더 많은 것들을 쟁취하고 더 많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또한 비교하면서 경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야 우리는 우리의 가족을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의 또한 내가 속해 있는 그 이웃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변화된 사람만이 변화할 수, 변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진정한 가치 변화가 우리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치라고 하는 것은 내 목숨까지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순교할 수 있습니까? 복음에 대해서 절대 가치로 인정하는 사람, 이 복음에 대해서 절대 가치로 인정하는 사람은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가 있어요. 바로 순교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복음을 나의 가치로 여기지 못한다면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어요. 흉내는 낼 수 있어요. 경건의 모양은 같지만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속화되어서는 안 돼요. 변질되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주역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세계 안에서도 우리가 날마다 부단히 변화에 그러한 초점을 두고 살아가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하나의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 하나의 작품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이고 연구하고 또한 아버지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이 몰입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직도 어린아이처럼 살아가서는 안 돼요. 영적인 어린아이로 또한 피터팬 신드롬에 빠져서 지금 몸은 다 자란 성인인데 아직도 우리 하는 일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경우가, 경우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존하고 또한 복음을 따라 살아가야 될 인생들인데 아직도 세상을 따라가고 또한 세상의 화려한 것을 추구하면서 나약한 성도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체질 변화가 필요해요. 죄의 체질이 이제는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 죄의 체질에서 이제는 넘어서서 우리는 영적인 체질로의 몸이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투지가 필요해요. 영적인 의지 없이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진정한 변화 가운데 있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예수님을 믿기 전과 달라진 것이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은 교회에 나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변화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인생의 고상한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는 큰 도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 하나님으로 다시 한번 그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대로 우리가 이끌림 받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생각으로 이제 행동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고지, 생각을 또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돼요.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변화되기 위해서는 마음이 새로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고 절대로 우리 어떤 새로운 변화 행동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잘못된 습관이 있어요. 잘못된 버릇이 있어요. 그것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잡은 거예요. 기도하지 못하는 잘못된 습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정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그 예배 시간들, 이러한 습관은 하루아침에 형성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거쳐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몸이 만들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작은 행동이라도 대수롭게 여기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 귀한 시간들, 여러분 귀한 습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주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 정말 우리는 거룩한 좋은 습관이 있어야 될 텐데 그 습관을 갖지 못하고 지금도 여전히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것으로부터 탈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새롭게 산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변화된다는 것은 분명해요. 그래서 여러분, 변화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변화한다. 나는 변화한다. 나는 변화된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외치시고 고백하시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변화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할 수 있어요. 우리는 성령으로 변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는 세상의 빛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어 주셨어요. 여러분, 제임스 스미스라는 사람이 쓴 습관이 영성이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 책에 보면은 You are what you love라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 당신이 추구하는 그 무엇이 바로 당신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것, 당신이 사랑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무엇을 원하시고 계세요? 무엇을 추구하고 계세요? 그것이 바로 오늘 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추구해요. 자신이 추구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있어서 자리 잡게 돼요. 이것이 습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갈망하는 것이 있어요. 사람마다 간절하게 사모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갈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의 내면으로부터 비롯돼요. 그래서 자신이 갈망하는 것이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내가 무엇을 갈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은 행동에게 그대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래서 무엇을 갈망하는가 하는 것이 아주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임재하시면서 내가 생각대로 사는 것이 정말 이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더 이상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다시 한번 도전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면 새로운 습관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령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한 번만 따라서 해주십시오. 영적인 변화는 습관의 변화이다. 할렐루야. 예. 영적인 변화는 습관의 변화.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거룩한 습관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삶에서 실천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배와 기도. 이 예배와 기도에 우리가 지금 무엇을 갈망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오늘도 내가 무엇을 갈망하면서 무엇을 사모하면서 어떠한 간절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성품이 형성돼요. 그래서 예배와 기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필요해요. 예배와 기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목숨처럼 여겨야 되는 거예요. 목숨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을 목숨처럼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기도의 시간도 여러분 소중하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시간 남는 시간 쪽두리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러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에도 아침에 귀한 시간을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이 마음들이 얼마나 소중한 마음입니까? 또 하루 일주일을 시작하는 이 첫째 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입니까? 우리가 예배와 기도를 바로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는 것, 이것이 바로 귀한 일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본능적으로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싶은 것이 사실이에요. 때로는 누군가가 알아주기를 원하고 또는 어떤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는 것이 본능적으로 우리에게는 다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너무나 지나친 이 육체의 욕심이 생각나지 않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새로운 습관이 형성되다 보니까 이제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는데 우리 하는 일들이 너무나 선한 일들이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전에는 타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전에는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무관심했어요. 그런데 성령을 따라 내가 생활하다 보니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내가 깨닫게 되고, 이제는 내가 복음의 사람으로, 내가 복음의 참된 예배자로 거듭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삶이 변화되려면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닮기 원하셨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닮기 원해서 그는 그토록 좋은 신분과 환경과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그 인생이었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겼어요. 그리고 그는 이방의 빛으로 정말 남은 인생을 복음을 위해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도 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정말 겸손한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누가복음 이십삼, 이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라고 말씀해요. 한적한 곳으로 가셨던 그 예수님, 기도하러 가셨어요. 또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어요. 그곳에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늘 좋은 영적인 습관이 있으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일상을 방해하는 거 얼마나 많이 있어요. 우리를 분주하게 만들어요. 바쁜 일로 가득 차게 해요. 여러분, 바쁜 일에 집중하다 보면 삶이 얼마나 혼란스러워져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삶의 영적인 규칙을 정해놓는 것이 필요해요. 여러분, 삶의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삶의 규칙이 있으면 삶이 혼란하지 않아요. 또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는가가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영적인 우선순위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하는 일, 기도하는 일, 이것을 우리의 삶의 가장 최고의 중심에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새벽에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던 그 주님, 습관을 따라 하나님을 배우려고 기도하셨던 그 주님, 우리 예수님은 삶의 규칙을 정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을 본받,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시간을 정해놓고 일정한 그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믿음의 삶의 원칙을 우리가 정해놓고 한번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의 원칙을 전하고 삶의 원칙을 따라 살고 이것이 삶의 습관이 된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수많은 열매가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교회에서 홈바리스타 교육이었어요. 어떤 분들은 아, 교회 안에서 무슨 홈바리스타 교육이냐고, 성경 공부하고 다른 교육하지 무슨 홈바리스타 교육하냐 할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 교육에 참여하다 보면 알아요.
여러분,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는 생두가 있어요. 생두. 빨간 나무 열매가 있죠. 그런데 이 생두를 이제 열에 가해서 볶, 볶다 보면 이 생두가 원두로 변하는 거예요. 이것을 강하게 볶느냐 약하게 볶느냐에 따라서 커피 맛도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생두를 이 원두로 만드는 위해서는 열을 가해야 되는 거예요. 이 열을 가하게 될 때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생두가 원두로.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때로는 내가 믿음이 적을 때는 습관 따라 그냥 교회 형식적으로 다녔을 때 하고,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난 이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여러분, 자연인이었던 나에게 우리 주님이 나를 찾아오셨어요. 그때 어떤 사건, 환경이 있었어요. 때로는 고난이라는 그 불이 열이 가해졌을 때도 있었을 거예요. 어떠한 뜻하지 않는 어떤 사건과 사고가 있었을 거예요. 어떠한 만남이 있었을 거예요. 그때 그 일을 통해서 나에게 새로운 진리를 보게 해주시고 그 전에 보지 못했던, 느끼지 못했던 그러한 어떠한 그 주님을 내가 직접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과거에 내가 생도했던 내가 이제는 이제는 새로운 열매로 또 새로운 어떠한 그 원두로 바뀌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은요, 가지치기가 필요해요. 나무에 얼마나 많은 가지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나무의 가지가 잘 자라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나무의 열매가 많이 맺히기 위해서는 가지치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양한 관계가 있어요. 우리는 수많은 어떠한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또 우리는 다양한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라고 했어요. 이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가 수많은 관계, 우리가 머무르는 자리가 있는데 이때 가지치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우리의 물질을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은사와 우리의 달란트를 이제 온전한 그 일에 일을 추구하기 위해서 영적인 가지치기가 우리에게 필요한데, 여러분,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의 구약에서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어요. 어떻게 지키라고요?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안식일은 다른 거 하지 말고 멈춰서 주님을 예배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서 주일을 지키고 있어요. 이 날을 목숨처럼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예배에서만큼은 여러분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 헤셀이라는 교수가 안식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런데 이 안식에서 보면 그 내용 중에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시간을 성화하려면 공간을 정복해야 된다. 시간을 성화하려면 공간을 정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머무른 자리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는 학생에게 공부해라 공부해라 해서는 안 돼요. 공부할 수 있는 공간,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공부하는 학생에게 그 시간이 이제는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성화의 시간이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구원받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가 머무려야 될 자리가 있고 머무르지 못 않아야 될 자리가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열, 그, 그 골방의 자리, 이것은 우리에게도 너무나 소중한 자리예요. 특, 기도하려면 우리에게는 이 특별한 시간과 장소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침대에서 기도하는 것, 이부자리에서 기도하는 건 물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잠깐 무릎 꿇고 하는 그것은 있겠지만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드리는 그 기도 시간, 하나님께 몰입하면서 기도하는 그 기도 시간이 내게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함께 모여 기도할 때 공, 공동체성을 경험하기 때문에 참 중요해요. 그런데 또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서 홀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을 확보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적한 곳이라고 하는 곳, 이것은 뭔가 구별된 곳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쉽게 보이지 않는 곳, 사람들에게 노출되지 않는, 그래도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 한적한 그 구별된 곳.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시간을 올 한 해 많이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경건한 습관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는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작용해요. 서로 비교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흐트러지기도 하고 잘못된 비전과 꿈을 가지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혼자 있는 동안에는요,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강력하게 작용하지 않아요. 오히려 혼자 있으면 분주하지 않아요. 오히려 혼자 있을 때 하나님과 일대일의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는 거예요. 그곳에 점진적인 영적인 어떤 변화의 조짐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한 달이 가고 일 년이 가고 몇 년이 가게 될 때 우리의 영성이 단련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쉽게 영적인 고수가 되는 거 아니에요. 영적인 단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변화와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순간에 일어나지 않아요. 실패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세요. 다시 도전하세요. 우리의 의지로 변화되는 거 결코 아니에요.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여러분, 김연아 선수 아시죠? 그 피겨 스케이팅의 김연아 선수가 그 세계적인 선수로 어, 우뚝 서기까지 얼마나 수천 번의 엉덩방아를 찍으면서 점프하면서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그 단련의 시간들이 있었겠어요. 목표는 하나, 금메달. 오늘 우리에게서도 골이 있잖아요. 목표가 있잖아요. 그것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저 자연으로 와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살다가 그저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는 미션이 주어졌어요. 목적 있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성숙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먼저 여러분, 나의 가치, 정말 변하지 않는 가치를 여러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참된 가치, 목숨을 던질 수 있는 그 가치가 내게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한번 바라보세요. 주님을 바라보세요. 세상을 보지 마세요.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게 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삶이 회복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영적으로 성숙하는 그러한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삶의 변화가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삶의 가치 변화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원들이 찬양했던 것 너무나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물질을 품고 소유하고자 우리가 그것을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는 인생들 아니에요. 우리에는 예수, 우리에게는 복음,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라는 이 참된 가치를 가슴에 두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가치를 두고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장하지 않으면 비정상이에요. 성숙하지 않으면 비정상이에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가 여러분 오늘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나 중심의 신앙생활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중심으로, 이제는 물질 중심에서 영혼 중심으로, 이제는 일시적인 것에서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 이제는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이제는 바로 이 내면의 세계를 여러분 한번 바꿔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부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늘 비전으로 충만하시고 이제 남은 여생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성숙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